아, 여러분, 좋은 식당이 어떤 곳일까요? 오늘 이 좋은 식당을 생각하며 함께 좋은 교회에 대한 답을 찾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식당, 뭐 여러 가지 답을 댈 수 있겠지만 우리가 어떤 식당을 아, 이 식당 정말 좋은 식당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분명한 근거는 분명히 좋은 서비스일 거예요. 먼저는 당연히 식당에서 제공하는 음식 맛이 좋아야 되겠죠. 이것도 가장 첫 번째 서비스긴 합니다. 그리고 손님을 접대하는 종업원의 태도와 서비스가 정말 좋아야 합니다. 어, 밝은 미소, 친절한 태도, 상냥한 말투, 손님을 기분 좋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 식당이 좋은 식당이겠죠. 정리하자면 여러분, 맛있는 음식과 좋은 서비스가 있는 곳이 분명히 좋은 식당입니다. 어, 제가 지난달에 우리 교회를 정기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과 식사 교제를 했어요. 아내와 함께 이제 패밀리 레스토랑에 방문해서 그분들과 식사 교제를 했습니다. 식당에 들어서자마자 웨이터가 너무 밝은 미소와 친절한 태도와 상냥한 말투로 저희를 맞이해 줬어요. 주문을 받을 때는 심지어 무릎을 꿇고 저희와 눈높이를 맞춰가면서 주문 받는 것에 감탄했습니다. 주문한 음식이 나온 이후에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웨이터가 계속해서 저희의 동태를 살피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저희에게 와서 음식 맛은 어떤지, 더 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는지 계속 물어봤어요. 식당에 있는 동안에 아, 좋은 서비스를 진짜 받고 있다는 느낌을 계속 받았습니다. 당연히 식당 음식 맛도 좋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형편상 패밀리 레스토랑을 자주 방문할 수는 없지만 누군가를 섬기고 식사 대접을 해야 될 때는 아, 자주 이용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식당에 갔는데 음식이 맛있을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제공하는 서비스가 너무 좋다면 당연히 여러분 그 식당을 방문한 만족도도 높을 것이고 여러분이 언젠간 또 그 식당을 방문하게 될 겁니다. 좋은 식당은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곳입니다. 모두가 다 동의할 거예요. 좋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교회는 좋은 식당과 같은 곳이에요. 좋은 교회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교회입니다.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교회라고 하면 여러분이 이렇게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교회에서는 나 같은 성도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줘야지. 시설도 좋아야 되고 편안한 예배 공간이 마련돼야 되고 실력 있는 악기팀과 보컬로 찬양팀이 제공하는 좋은 음악이 있어야 되고 실력 있는 목사가 전하기 듣기 좋은 설교를 해줘야 좋은 교회지. 이런 서비스가 있어야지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하셨다면 여러분은 굉장히 큰 착각 속에 계신 겁니다.
좋은 교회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교회라 말씀드렸는데요. 누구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사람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누가 하나님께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야 될까요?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야 그게 좋은 교회입니다. 예배는 여러분이 서비스를 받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는 예배자인 여러분이 하나님께 좋은 서비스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혹시 좋은 예배, 좋은 교회 판단 기준을 혹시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이 아니라 목사나 찬양팀이나 교회 환경으로 세우셨다면 여러분 정말 큰 오해와 착각 속에 빠져 계신 겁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예배하는 이유는요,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마치 패밀리 레스토랑 웨이터, 웨이트리스 같은 역할을 감당하려고 이곳에 온 겁니다. 웨이터와 웨이트리스가 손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대접하잖아요. 우리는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드리기 위해 모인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의 역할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안디옥 교회가 나와요. 이 안디옥 교회는요, 하나님을 참으로 바르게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볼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자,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했어요. 누가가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주일날 함께 모여 예배하던 그 시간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자, 예배할 때라고 말하고 있지 않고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섬기다라는 표현을 헬라어로 보면요, 레이투, 루군투라는 뜻인데요. 이 뜻이 무슨 뜻이냐면요, 제사장이나 종들이 성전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모여 예배를 하고 있는데 누가는 예배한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다고요. 최선을 다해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할 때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는 왜 예배를 섬김이요 봉사라고 표현하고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참 예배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배는 우리가 섬김과 서비스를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서비스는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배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행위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교회를 이루고 있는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 프렌즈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오늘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결단하고, 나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공동체가 함께 순종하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예배인 거예요. 오늘 그것을 위해 우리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최상의 서비스, 즉 순종을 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말씀과 뜻에 순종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예배할 때 하나 힘썼던 것인데 그것이 무엇이에요? 금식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왜 금식하죠? 다이어트 하려고요? 다이어트 하려고는 요새 다 금식 잘하죠. 근데 하나님이 바라시는 금식하기 위해서는 금식을 참 못합니다. 여러분, 금식이 가진 의미는요, 크게 두 가지라고 말할 수 있어요. 금식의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금식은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라는 행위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우리는 음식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되는 존재예요. 근데 금식은 무엇이죠? 그 음식을 잠시 끊겠다는 거예요. 왜요? 음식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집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는 결단을 드러내는 것이 금식이에요. 이 의지, 이 결단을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언제마다요? 주일 예배 드릴 때마다 늘 했던 겁니다. 그리고 금식이 의미하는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나를 죽이고 하나님의 뜻으로 나를 채우겠다라는 의지예요. 여러분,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면 우린 결국 죽죠. 물론 금식이 우리가 굶어 죽기 직전까지 굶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정해진 기간 동안 금식함으로써 금식하는 사람은요, 나를 죽이는 거예요. 나의 뜻, 나의 생각, 나의 욕구, 나의 욕심, 나의 죄성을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말씀으로 나를 채우고 살아가겠습니다. 이게 금식이 가진 의미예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예배할 때마다 왜 금식했을까요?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라는 결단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내 생각, 내 계획, 내 뜻을 내려놓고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결단하겠습니다. 의지를 다지면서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여러분 금식한 거예요. 마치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웨이터가 손님에게 가서 주문받잖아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떤 음식을 드릴까요? 무엇을 가져다 드릴까요? 웨이터가 이렇게 묻고 늘 손님의 주문을 받고 정확하게 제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이 마음으로 나온 거예요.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제가 어떤 순종하길 원하시나요?
그것을 위해 금식한 거예요. 내 생각, 내 뜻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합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길 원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으로 자신을 채우길 원했던 겁니다. 그래야 순종할 수 있으니까. 그래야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금식하며 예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이 자리에 어떤 마음과 자세로 오셨습니까? 여러분 예배할 때마다 주일날 예배 드릴 때 여러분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셨어요? 정말 여러분 마음에는 하나님을 섬기겠다라는 마음이 예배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 올 때 오늘 하나님 나에게 어떤 마음 주실까? 어떤 말씀 주실까? 어떤 뜻을 주실까? 주님, 제가 그곳에 순종하고 결단하겠습니다. 이런 결단으로 여러분 예배에 임했냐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하기 전에 반드시 결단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에요. 첫째, 하나님, 저는 오늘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의지하는 모든 것 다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십시오. 둘째, 하나님 내 생각, 내 계획, 내 고집, 내 욕심 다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으로만 오늘 예배 시간 저를 채워 주십시오. 이 결단으로 예배장에 오셔야 돼요. 그렇게 예배할 때 하나님 반드시 당신의 뜻과 말씀으로 여러분을 채워 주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싶은 마음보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채우길 원하는 마음 갖길 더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마음으로 여러분 예배에 임하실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냥 보내지 않으십니다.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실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마음으로 예배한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님이 강력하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시는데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강력하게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바울과 사울을 따로 세우라. 이 말씀은요, 사 절 오 절 말씀을 통해 우리가 유추할 수 있죠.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 선교사로 파송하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라고 기록되어 있죠.
놀랍죠, 여러분? 성령께서 말씀하시자마자 이들이 즉각 그 일을 순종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볼까요? 성령님이 말씀하시자 그들이 즉각 이렇게 반응했어요. 이에 금식하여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교회에서요, 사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서 안수하여 그들을 파송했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안디옥 교회에게 주셨던 메시지는요, 순종하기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었습니다. 성령님 지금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임명하여 선교사로 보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잘 생각해 볼까요? 안디옥 교회의 복음이 전파되고 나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그들에게 와서 말씀을 가르치고 양육하고 든든히 세워줬던 사람이 누구였죠? 바나바였어요. 안디옥 교회의 초대 목사 같은 역할을 했던 사람 바나바입니다. 그리고 바나바가 어떻게 했죠? 곧장 다소에 있던 사울을 데리고 와서, 바울을 데리고 와서 일 년 동안 쉬지 않고 그들을 양육하며 사랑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정말 놀랍게 든든히 서갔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교회의 기둥 같은 사람들, 담임 목회자 같던 존재들, 사람들이 정말 의지했던 사람들이 누구였어요? 사울과 바나바였어요. 여러분, 요즘에 교회 목사님이 변하면 막 문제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 교회는요, 지금 가장 기둥 같은 두 사람을 파송해서 보내라고 명령해 주신 거예요. 어떻게 반응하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들을 즉각 파송합니다. 이 두 당사자들도 우리가 잘 아는 전도 여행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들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었을 때 즉각 순종했습니다. 뭐란 거예요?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올려드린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 예배입니다. 그렇다면 궁금한 게 하나 있죠. 이들은 어떻게 이 어려운 일에 즉각 순종할 수 있었을까? 비결은 너무 단순해요. 첫 단추를 아주 잘 꼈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첫 단추. 그들은 자신들이 섬김 받으려고 예배하지 않았어요. 섬김 받으려고 교회 오지 않았다고요. 그들은 자신들의 소원을 성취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내려고 예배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예배했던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예배했던 거예요. 그래서 금식한 거예요. 하나님 뜻을 가르쳐 주십시오. 가르쳐 주시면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이 목적으로 주일마다 함께 예배당에 모인 거예요. 이 마음으로 교회에 함께 모인 겁니다. 이런 마음과 자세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들은 즉각 순종할 수 있었던 거예요.
늘 이렇게 주일날 예배했던 겁니다. 늘 내가 뭘 받을까? 교회에서 날 뭘 해줄까? 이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려야지, 이 마음으로 늘 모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많은 신학자들이 성경에 기록된 교회 중에 가장 건강한 교회 중 하나로 꼽는 교회가 어디예요? 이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는 세상 사람으로부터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다라는 칭호를 얻었던 교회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볼까요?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세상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보고 말한 거예요. 그리스도인. 무슨 말이죠? 예수쟁이들. 예수쟁이들. 늘 예수를 말하고 늘 예수 이름으로 모이고 늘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다고 말하고 늘 예수처럼 살아가겠다고 말하는 저 예수쟁이들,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가 놀랍게도 이방 교회인 안디옥 교회에서 시작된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까요? 이들은요, 서로 연합하고 하나 되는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 기억나시나요? 제가 가장 어려운 일 중에 하나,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 그랬죠. 근데 좋은 교회의 가장 큰 지표는 서로 사랑하는 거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 교회는 그런 교회였어요. 오늘 본문 일 절을 볼까요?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여러분, 이 다섯 사람이 안디옥 교회에 있던 리더들입니다. 자, 리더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한번 볼까요? 안디옥 교회 지도자 바나바. 바나바는 구브로 태생으로 레위 사람이에요. 그리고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 시므온은 아프리카 출신으로서 흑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추정합니다. 루기오도 아프리카 구레네 사람이고요. 마나엔, 이 사람은 굉장히 특이해요. 분봉왕 헤롯, 헤롯과 젖동생으로 불릴 정도로 친한 관계를 유지했던 사람이에요. 사회적이고 경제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이겠죠. 사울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길리기아 다소 출신의 사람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 사람들의 출신이 다 달라요. 이 사람들의 자라온 환경도 너무 다 달라요. 이 사람들의 사회적인 위치도 다 다릅니다. 문화도 다른 배경에서 자라났어요. 성격은 당연히 다르겠죠. 이 사람들이요, 함께 모여서 하나를 이루고 있는 것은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가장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런 교회를 이들이 이루고 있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의 가장 큰 게 뭐였다고요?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 내 교회인 줄 세상이 알리라 라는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참 예배를 드린 참 예배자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참 예배를 드리는 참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왜 오시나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예배에 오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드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한 목적으로 교회에 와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서 예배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셨을 때 여러분 어떻게든 그 말씀을 살아내겠다는 결단을 가지고 예배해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하셔야 돼요? 예배가 마치고 돌아가시면 한 주간 여러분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들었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다가 그 노력을 뭐로 가지고 와요? 하나님께 드릴 제물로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우리는 이 자리에 어떤 역할, 어떤 자세로 와야 돼요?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을 향한 웨이터, 웨이트리스, 종으로 이 자리에 와야 하는 거예요. 감사와 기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해 물어야 돼요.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어떤 말씀을 저에게 주시길 원하시나요? 듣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이 마음으로 우리가 다 함께 예배 자리에 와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디옥 교회 성도처럼 하나님 말씀과 뜻을 듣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최고의 서비스 예배를 드리는 참된 예배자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끝으로, 끝으로 여러분과 중요한 한 가지를 나누고 설교를 마치고자 하는데요. 예배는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듣고 그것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은 무엇이죠? 여러분 이렇게 궁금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한때 이렇게 오해한 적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설교를 들을 때 말씀이 나를 찌르거나 나에게 막 도전을 주거나 뜨거움을 줄 때, 혹은 나에게 막 감동을 줘서 나를 막 눈물 짓게 할 때, 이거 하나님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도 분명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 주신 말씀이지만 그것만 하나님 주신 말씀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은요, 여기 있는 모든 말씀입니다. 어떤 특정한 부분만 여러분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에요. 여러분 형편과 상황 속에 지금 여러분에게 꼭 맞는 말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형편과 상황에 맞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요, 여기 있는 모든 말씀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설교 시간에 저를 통해 여러분에게 전달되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인정하건 인정하지 않건, 여러분이 오늘 설교의 메시지를 좋아하건 좋아하지 않건, 설교가 오늘 여러분 형편에 맞건 맞지 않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건 은혜가 되지 않건, 중요한 것은요, 설교를 통해 전달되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에 기록된 말씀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에요. 여러분이 주일날 와서 설교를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요, 이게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꼭 우리의 상황에 적용시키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끌고 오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요, 어떤 상황과 어떤 처지에 있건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끌고 가는 거예요. 그게 말씀을 듣는 태도입니다. 내 상황, 내 형편에 하나님의 말씀을 끌고 와서 어떻게든 적용시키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모든 것들을 맞춰가는 게 여러분, 말씀을 향한 태도예요. 그것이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그리고 설교를 통해 여러분에게 전달되는 모든 말씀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저도 그냥 설교하진 않아요. 여러분, 제가 그냥 하고 싶은 본문 메시지 정해서 설교하면요, 설교 정말 쉽습니다. 제가 말씀을 그래도 많이 알잖아요, 여러분보다는. 그냥 제가 원하는 말씀, 하고 싶은 말씀 정하면 돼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설교 준비하지 않습니다. 어떤 본문을 가져가야 되는지, 어떤 본문을 여러분과 나눠야 되는지 기도하고 물어요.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제 귀에 대고 오늘 마태복음 이 장 말씀 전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진 않으세요. 기도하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영적인 상황과 형편을 생각하고 여러분을 제 어깨에 짊어지고 저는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저만 받아야 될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실 메시지가 무엇일지를 같이 고민한다고요. 목회자는 그런 과정으로 말씀을 보통 준비해요. 그래서 여러분, 설교 시간 저를 통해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말씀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다라고 믿는 것이 건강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꼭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어요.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설교 시간 여러분에게 전달되는 하나님의 메시지는요, 여러분 개인 한 사람만을 위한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우리 모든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우리가 함께 결단하고 함께 실천하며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 올 때 꼭 이런 마음과 결단을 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예배 오실 때 여러분 잊지 마세요. 꼭 이 결단을 하십시오. 하나님, 오늘 설교를 통해 주시는 말씀, 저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믿고 제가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 결단으로 예배에 오십시오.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노력해야 될 것이 있어요. 나 혼자 하나님 말씀 듣고 나 혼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말씀드렸죠? 혼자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한 교회로 엮어주셨으면요, 함께 신앙생활해 가는 거예요. 나만 믿음 좋은 거 없어요. 상대방이 믿음 안 좋으면 내 문제입니다, 여러분. 나만 평안한 거 없어요. 상대방이 어렵고 아프면 나도 평안할 수 없어요. 이게 교회입니다. 우리는 한 운명 공동체예요. 그래서 다 같이 은혜 받아야 돼요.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결단해야 되고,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다가 다 같이 그 순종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러 이곳에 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요구하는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이고 참된 예배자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그런 태도로 예배에 참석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참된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늘 참된 예배자를 찾고 계세요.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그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삼백육십오 일 날마다 하나님은 참된 예배자를 찾고 계시지만, 여러분이 주일날마다 하나님은 얼마나 기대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예배를 바라보고 계신지 모릅니다. 당신께 예배드릴 참된 예배자, 그 예배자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몸을 굽혀 찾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이 교회에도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바라보며 이 가운데 참된 예배자를 찾고 계실 거예요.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드리기 위해 하나님께 순종하겠노라 결단하는 그 사람, 어떻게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내 말씀으로 듣기 위해 금식하고 애통하는 그 사람, 나 혼자만 은혜 받으면 안 되고 우리 모두가 함께 은혜 받아야 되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내 마음에 품는 그 사람, 하나님은 그 예배자를 오늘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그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이 맡으신 최고의 예배, 최고의 서비스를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꼭 결단하시고 다음 주에 예배 올 때마다 늘 하나님 이 자세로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드리겠습니다라는 결단으로 예배에 참석하여 우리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만드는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프렌즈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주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혹시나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사람이 아니었을까요?
늘 교회를 재단하며 내가 원하는 대로 교회에서 제공해 주지 않는다 불평하는 사람이 나는 아니었을까요? 하나님 이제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내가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심으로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 애쓰며 하나님 말씀 들은 대로 결단하고 순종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드리는 최고의 교회, 좋은 교회, 하나님 기쁘게 만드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믿음으로 결단하며 기도합시다.